안녕하십니까, 김태국입니다. 오늘은 카페가 오픈했는데요. 꾸미준 카페. 예, 아름답고 예쁘게 아담한 사이즈의 커피숍이 만들어졌습니다. 에스프레소부터 시작해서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카푸치노, 바닐라 라떼, 그린 라떼, 고구마 라떼, 아, 유자 라떼, 뭐 다양한 녹차, 허브, 레몬, 예, 너무나 많습니다. 메뉴가 가셔서 꼭 드셔보시고요. 자, 꾸미준의 이름에 아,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 예, 꾸준히 미래를 준비하는 청소년, 네, 꾸미준, 네, 이런 뜻을 갖고 있고요. 아, 카페 내부에 다양한 아, 아, 진열 쇼케이스가 있고요. 예, 다양, 다양한 볼거리들 또한 있습니다. 여러분, 어, 청소년 자립을 위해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자립을 위해서 어, 개척한 어, 꾸미준 카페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청소년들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네, 쇼케이스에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 아주 예쁜 액세서리들이 있는데요. 직접 가셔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꾸미준 대표이사 윤기선입니다. 네, 이렇게 어, 설립하신 분이 어, 현재 대표이사로 있고요. 자, 카페 우리 대표님을 좀 만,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페 꾸미준 박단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페를 오픈을 했고요. 저희가 수제청을 직접 만들어 차를 대접하고 있습니다. 저희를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바리스타입니다.
저희는 갤러리 카페 꾸미준입니다.
바리스타께서 인사해 주죠.
어, 저희 꾸미준은 꾸준히 미래를 준비한다는 청소년이란 뜻으로 어, 신- 청소년 쉼터에서 자립한 청년들이 어, 사회에 첫 발을 내딛고자 이렇게 카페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의 스페셜 메뉴인 수제청으로 담근 생강 라떼, 생강티, 또 대추차, 인삼 라떼 등 어, 많은 메뉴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인사 마치고요. 야, 꾸미준 야경입니다. 예쁘죠? 예, 잘 만들어 놨네요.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하고요. 탄현 근처에 아, 주택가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 홀트 아동복지의 근처이고요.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